안녕하세요. 저는 광주광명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삼 학년 손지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삼 학년이고 단샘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허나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황곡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오 학년 강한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삼 층을 우리가 탐험을 할 건데 한번 선생님 한번 불러서 한번 물어봐 볼까?
선생님!
선생님,
안녕, 반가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예, 하이파이브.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어린이박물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성휘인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 모셨는데 선생님한테 우리 삼 층 어떤 전시들이 있는지 한번 가볍게 여쭤봐 볼까?
혹시 삼 층에는 어떤 전시물들이 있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어떤 전시가 있냐면 동화 속 이야기도 있었고 흙을 가지고 만들어 볼 수 있는 에코 아뜰리에라고 체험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나라에서 살고 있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는 어, 공간도 있고 미디어를 만날 수 있는 별난 전시실 있는데 준비됐어?
네.
네. 손 모아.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얘들아, 지금 여기 있는 게 다른 친구들이 수업 시간에 만들었던 작품들이거든? 생각나는 동물들, 그리고 상상 속의 동물들, 예전에 키웠던 동물들을 다 활용해서 나만의 동물들을 이렇게 만든 거야. 우리
오.
음흠.
한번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한번 볼까?
공룡이랑 이런 거 공룡이 너무 많아요.
저는 여 용이 눈에 가장 띄어요.
이거 너무 이쁘게 잘 만든 것 같은데?
우와,
네.
그치?
비늘이를
저는 저기 있는 코끼리가 제일 눈에 띄어요.
코끼리?
음, 이것도 되게 잘 만들었다.
오. 우리 그러면 다시 자리로 돌아가서 한번 직접 만들어 봅시다.
너무 잘
네.
가자!
머리, 머리.
저는 날개 달린 고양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날개 달린 고양이?
네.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고양이에게 더 관심이 가가지고.
저는 아까 인상 깊었던 코끼리에다가 뿔 같은 거를 조금 더 추가해가지고 좀 더 멋있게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저는 약간 파충류 같은 종류를 만들고.
오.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 이름이 뭐야?
그 초코비랑 치즈요.
초코비랑 치즈?
네.
이름만 들어도 무슨 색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한서야 완전 초집중했는데? <laughs> 나무가 만드는 도마뱀도 엄청 기대되는데?
눈알도 만들어줘야지.
제가 만든 것은 저기 있던 코끼리를 영감받아서 뒤에 망토를 쓰고 있고 위에는 모자를 쓰고 있는 뿔 코끼리를 만들었어요.
오, 한서가 생각했을 때는 몇 점 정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전 십 점 만점에 삼 점.
십 점 만점에 삼 점밖에 안 나왔어? 시간이 많이 부족했지?
아, 근데 저는 만족해요.
아, 만족해?
네.
제가 만든 작품의 이름은 뱀이었는데 아니었고 똥이 됐어요.
뱀이었는데 물려서 똥이 됐어?
네, 그거예요, 이름이.
그러면은 우리 나무가 봤을 때는 몇 점 정도 나온 것 같아?
한 구 점?
구 점.
제가 만든 것은 날개 달린 고양이라는 것입니다.
디아가 생각했을 때는 몇 점 정도인 것 같아요?
귀여운데?
원래 상상했을 때는 한 십 점 정도 주려고 그랬는데 만들어 보니까 한 칠 점 그 정도 줘야 될 것 같아요.
칠 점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이제 직접 만든 상상 속의 동물을 가지고 그림자 놀이 하러 갈 거야. 자, 우리 조심히 우리 작품을 들고 저쪽 그림자 방으로 한번 가볼까?
오,
도대체 왜
따단.
자, 우리 그림자 방에 한번 작품을 전시해 봅시다. 얘들아, 여기가 왜 그림자 방일 것 같아?
그림자로 놀아서.
그림자로 작품이 나와가지고.
여기서 작품을 그림자를 통해서 작품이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볼 거야. 자, 그러면은 한번 켜볼게. 잠깐만.
여기에서 불 나오는 것 같다, 왠지 느낌이. 오.
맞아요. 거기서 불이 나와요.
오!
우와!
우와!
얘들아, 어떤 거 같아? 그림자방?
저는 예전에는 그림자 이런 게 왜 있는 거지? 굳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이랬는데 이제 생각이 약간 달라졌어요.
보니까 신기하지?
네, 신기한데요, 되게?
네. 그, 그 미키마우스에 나오는 강아지 얼굴 그걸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나는 약간 그거 같은데? 검치호랑이가 모자 쓰고 있는.
우리 이번에는 전래동화 체험하러 갈 거야.
네.
오.
생각나는 전래동화 있어?
나는
별주부전.
흥부와 놀부.
흥부와 놀부.
뿌리 영감.
그, 그거.
혹부리연가? 오. 자, 우리 어떤 전래동화들이 있는지 한번 용궁부터 가보자. 가봅시다.
용구.
여기. 분들은
뭐라고
여러분들은 어떤
어떤
써 있는
꿈을
꿈을 꾸나요?
거예요?
꾸나요? <laughs> 꿈을 기억하나요?
꿈을 기억하나요?
최근에 어떤 꿈 꿨어?
최근에 꾼 꿈이 뭐냐면은 만화에 뭐 어떻게 저렇게 해가지고 <laughs> 저 들어갔는데 만화에서 막 캐릭터들이랑 얘기하고 막 그러면서 눈 깜짝할 새에 다시 꿈 속에서 원래 살던 세상으로 돌아왔다가 깼어요.
어, 저는 꿈이 기억이 안 나요.
꿈이 기억이 안 나?
네.
맞아. 꿈이 원래 기억이 잘 안 나지. 거기 밑에 설명도 있어, 얘들아.
응.
어, 여기.
자세히 들으면 응? 영어로 고래가 있어.
어? 뭐라고?
여기 고래 그림 있잖아.
그냥 뭐뭐 왜요?
여기 고래, 고래를 영어로 설명한 거 아닐까?
한 번 더 들어요.
그런가?
왜요? 왜?
아, where? 어?
소리가 이게 오래돼서, 그치?
오래돼서 이게 덜컹덜컹 하는 소리 안 들려요.
어. 자, 우리 그러면 저기에 보물 박 썰러 가보, 가, 가볼까요?
오, 오.
박을 썬다고요?
가봅시다.
이거 너무 딱딱해서 안 열린다.
어떻게 열릴 때까지 한번 해볼까?
네.
오이샤, 오이샤, 오이샤.
어, 열릴 때까지 해볼까? 얘들아, 아까처럼 톱질해서 이렇게 금은보화를 얻으면 뭐 하고 싶어? 하나씩 얘기해 주세요.
저는 돈으로 테라리움 사고 파충류 가게 차릴 거예요.
어, 저는 저금하고 분산 투자하고 싶어요.
한소가 경제에 관심이 많은가 봐.
이게
그러면은 지아는?
몇백만 원 그 정도는 기부하고 나머지는 생활에 쓸 거예요.
오, 기부도 할 생각이 있어?
네.
우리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음 전시로 선녀 배틀 보러 가봅시다.
우와, 선녀가 배틀을 해?
가봅시다.
네. 어, 요거.
재밌겠다.
한번 해보세요. 밑에 있는 줄끈 가져다가.
줄. 으쌰.
오, 그래 엄청난 속도로 따라가고 있어. 오, 엄청난 속도야.
됐다.
됐다!
오!
이거 살짝씩.
어땠어?
되게 재밌긴 하거든요?
어.
재밌긴 한데 저한테는 약간 쉽네요.
너무 쉬웠어?
네.
어, 재밌는데 힘들기도 한데 굉장히 쉬웠어요.
어? 요술부채?
어?
어?
요술부채.
만들자.
색종이 끝을 접어요.
감독님은 너희들이 너무 시시해 할까봐 걱정했는데 엄청 재밌게 하는데?
네.
어?
네.
완전, 완전 집중했는데 지금?
두 개 다 완성했어요. 짜잔.
어때? 시원해?
네.
네.
시원하긴 한데 지금은 밖에서 하면 추울 것 같은데요.
미지근해요.
<laughs>
아, 소품이 여자 거밖에 없어.
산신령 거야.
이게?
이게 하나.
어, 이게 산신령 거야.
너무 여자 거 같다.
그래?
됐다.
내가 옷이 두꺼워가지고. 근데 나
남포 산신령.
오, 잘 어울린데? 그것도 같이 하고.
변신.
이거는 산신령이 아니라 선여자냐.
어.
여모, 여자가 되었어요.
오, 지금 완전 산신령으로 오, 엄청 멋있게 입었는데?
오씨.
어때? 이런 거 다른 친구들이 하면 재밌어 할 것 같아?
재밌어 할 것 같은데요? 저희 나이 때는 약간 안 맞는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또 괜찮네요.
또 괜찮지?
네.
어. 우리 이번에는 별자리 보러 갈 거야.
와, 나 별자리 좋아하는데.
우와.
자기 별자리가 뭔지 아는 사람 있어?
저 양자리예요.
저 물고기 자리요.
고기였으면 좋겠다.
저 염소 자리.
염소자리?
네.
얘들아, 뒤에 보면 초가집 있거든?
네.
자, 우리 초가집 안으로 한번 가보자.
네.
우와! 어? 별자리가 어?
어, 위에 있다.
어?
목소리가 이상해. 오노이는 호랑이란 것을 알아채고 제발 저희를 살려주세요. 저도 저도 내려주세요. 신혼들의 효심을 생각하게 되었답니다.
으아! 아, 진짜 잔 거 아니지? 잠든 거 아니지?
앉았어.
잘 뻔했어요, 저는.
에.
잘 뻔했어?
네.
어, 여기에
어,
아니,
있는데 한번 눌러볼까?
어, 뭐야 이거?
이게 도깨비불이래.
어, 그래.
얘들아.
오, 어, 뭐지?
이거 진짜 전기인가 본데? 감전될 수도 있대. 진짜 전기 아니야?
진짠가 본데.
한 개, 두 개밖에 없다.
해봐.
형, 내가 빨리 하고 줄게.
아, 괜찮아. 어, 뭐야, 나온다, 얘 제대로. 응?
오잉?
우와. 이렇게 해가지고 안 보이게 한 다음에 사람 집에 들어가가지고 몰래 밥 뺏어 먹은 다음에
어, 나 나온다. 근데 왜 나 나오다 말다 그래?
이게 뭐가 있나?
그림자 놀이네, 이것도?
우와! 우와.
이건 뭐야?
우리 들어가서 이야기도 한번 들어볼까?
네.
재밌겠다.
소금장수, 숯장수. 워메, 뭔 놈의 호랑이가 저리 클까?
호랑이 똥꼬 강탈하나?
우리 상부들에요? 우리가 크게 하하하 웃었어요. 그리고는 고을 사람들과 함께.
전래동화에는 항상 교훈이 하나씩 들어있는데 예전 사람들이 살던 그런 삶의 지혜 이런 게 담겨있는 그런 것 같아요.
옛날 사람들의 삶의 지혜 같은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서는?
옛 전래동화를 보면서 역사를 알 수 있는데 그 역사에 삶의 지혜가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다음 전시로 가봅시다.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와우!
나만의 동물을 꾸며보는 거야.
와, 응. 재밌겠다.
올려놓고 거기에 딱 맞춰야 돼.
되나?
되나, 과연?
코끼리 몸뚱이 때문에 안 나오진 않.
오!
어, 어 나왔다.
오, 나왔어. 여기 박수 나왔어.
복어인데 날개 달린 것 같지 왜?
사진 찍고 싶은데. 아, 그냥 가져가야겠다.
저 물고기가 날개 달린 것 같다. 약간 느낌이.
어, 내 거 나왔다.
오, 여기 나왔다.
근데 무지개가 아닌데요, 색깔이?
여기에. 이렇게 뒤로 넘어가요, 제 거는.
어, 동물들 만지면 동물들이 반응하거든.
좋아한다.
오!
우와.
와, 사람.
웅장하다.
나는 컬러풀 정글에 살고 있는 사막 여우라고 해. 북에서 놀러온 사람들 중 몇몇은 여기에 흙으로 오곤 했는데 그 사람들이 버리고 간 쓰레기들을 있다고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컬러풀 정글로.
자, 우리, 우리 매너 없애주세요. 클릭해서. 어, 우리 활동지 놓고.
매연 쓰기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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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어.
난 무슨 꽃게야. 꽃이야.
얘들아, 위에서 뭐가 떨어지는데?
뚝배기. 호이 호이. 오, 그건 내가
어, 됐다.
오.
나이스.
얘들아, 우리 컬러풀 정글 보고 나왔잖아.
네.
네.
직접 동물도 만들고, 그리고 우리 아까
네.
네.
비디오 봤을 때
네.
네.
비디오가 주는 교훈이 있었어.
네.
사람들이 정글에 와서 환경을 오염시키고 이런 것들이 있었잖아.
네.
네.
어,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어?
저는 원래부터 막 동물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막 쓰레기 줍고 이런 걸 하긴 했거든요. 쓰레기를 주울 때 바닥에 있는 쓰레기가 너무 많고 그래가지고 힘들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그걸 버리면은 그 자연도 파괴되고 이렇게 지구온난화가 이렇게 돼- 이루어지니까 안 좋은 것 같아요.
매연 때문에 동물들이 힘들어하니까 웬만하면 산은 걸어다니고 그리고 쓰레기는 분리수거해서 버리자는 걸 알게 되었어요.
원래 정글에는 동물들이 사는 삶의 터전이었는데 인간들이 자꾸 무엇을 만들어가지고 동물들의 삶의 터전을 어지럽히니까 삶의 터전을 어지럽히지 않고 삶의 터전을 보존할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들아, 이제 마지막 전시야.
네.
우리, 우리는 한국인들이잖아, 그치?
네.
네.
근데 우리나라에는 한국인 말고도 여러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리고 그 친구들은 서로 다른 문화들을 갖고 있거든?
네.
그런 여러 다양한 문화들을 주제로 해서 만든 전시가 너희들을 뒤에 바로 펼쳐져 있어.
우와. 우와.
와, 지하대왕이다.
오잉? 이거 누굽니까? 이거 누구예요?
세종지안입니다.
아.
그러네. 여기는 여러 화폐들이 전시돼 있네.
동전이 되게 나른나른 게 엄청 예쁘다.
음, 이 달러, 오 달러, 십 달러.
홍콩.
어, 오만 원. 베트남 천동.
와, 오만 원.
어, 나 베트남 가본 적 있는데.
어때, 한서야? 다른 나라 동전이나 지폐를 이렇게 본 적 있어?
미국 거 말고는 잘 안 봤는데 보니까 각 나라의 위인이나 중요한 것들이 새겨져 있어서 각 나라에 대한 중요한 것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각 나라마다 막 단위랑 돈이 한국, 한화로 다 다르다는 게 신기했어요. 예?
어?
뭐야 이건?
<laughs>
힘들어. 모자만 흔들어. 모자 두 개인데.
이것,
한서야, 방금 동생 춤추는 거 봤어?
네? 네.
감상평 좀 얘기해줘봐.
음, 요염해요.
그 광고하는 풍선 같아. 하는 거 있잖아. <laughs>
어느 나라 사람이지, 이 사람은?
어머.
일본인 것 같은데.
후쿠아라이?
뭐라고 써있어?
일본에서는 새 가족이랑 친구들과 함께 후쿠아라이라는 놀이를 한대.
어, 잘 되고 있어? 눈 잘 감고 있지?
네, 당연하죠.
어.
뭐야, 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얼굴 맞아?
아니, 나 뭐냐고.
이거 얼굴 맞아?
아니, 나 뭐냐고.
저 한번 다시 해볼게요.
짠. 얘들아, 감독님 힘드니까 빨리 요리 하나 해줘 봐봐.
네.
네.
빨리 셋이 합쳐서 요리 하나 해줘 봐봐.
오늘은 영양 만점 <laughs> 수프를 만들어 볼게요.
청경채다. 청경채다.
고기가 없어.
나 좀, 나 좀,
계산 잘하고 있죠?
또,
육,
어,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막 조리를 하고 있어.
칠, 십사, 십오.
토마토 같이 넣어주고 끓이기.
음.
유리 나가야 됩니다.
어, 플레이팅까지 그렇게 해주는 거야?
네.
이렇게 됐고
우와.
네.
이거 눌러주나?
얘들아, 고마워.
네.
뭐가?
얘들아, 이제 마지막 전시까지 보고 나왔는데 마지막 전시가 여러 다양한 나라들의 문화들에 대한 전시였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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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뭐가 제일 재밌었어? 가장 기억에 남는 거 하나씩 얘기해 줘볼까?
저는 요리했던 거.
저도 요리했던 거예요.
저도 요리했던 거예요.
역시 요리했던 게 제일 재밌었어?
<laughs>
그 다음으로 재밌었던 거 하나씩만 얘기해보자.
저는 컬러풀 정글 그게 재밌었어요.
어, 컬러풀 정글 재밌었어?
네.
저도 컬러풀 정글이 제일 재밌었어요.
저도 그것도 재밌었어요.
색다른 체험을 할 수 있어서. 그치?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선생님 한번 불러서 여기 삼 층에 대한 이야기 또 한번 들어볼까?
네. 네. 선생님!
선생님!
재밌게 전시실 잘 체험했어?
네.
네.
네, 아까 들어보니까 그 음식 만드는 거랑 컬러풀 정글 이렇게 터치하는 거 재밌었다고 하는데
네. 네.
네.
너무너무 아쉽게도 삼 층 전시실은 올해가 끝이야.
네. 응? 응? 응?
그래서 내년에는 아주 아주 새로운 것들이 삼 층에 꽉꽉 채워질 예정이거든?
응?
어떤 이야기가 펼쳐졌으면 좋을까?
저는 무조건 파충류예요.
파충류 도마뱀 이야기?
네.
그림 작품 같은 거.
그림 작품을 볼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체육에 대한 그런 거.
체육에 대한 거? 근데 사실 조금 힌트를 주면 지금 친구들이 말한 것들이 아마 내년 전시장 안에 반영돼서 굉장히 멋지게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내년에도 다시 한번 와주겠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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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재밌게 잘 놀아서 아주
네.
네.
고생했어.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